세비야입니다. 이렇게 거실이 있고, 뚜루루루, 부엌, 오! 의, 일 인실이 하나 있고, 여기에 방이 하나 또 있고, 화장실. 이렇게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가면 짜잔! 화장실도 또 있어. 짜잔! 엄마 잘 어울린다, 오늘 하얀 집이랑 옷이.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길이지?
버거킹.
세비야 도착해서 첫 번째로 할 일은 버거킹 가는 거예요. 오도 빵구. 음, 맛있겠다.
맞네.
토마토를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나 넣어줘. 뭐 있어야 돼. 응. 어, 내가 떨어.
Oh my god. 아, 극혐이야. 이거?
시작. 스페인 광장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예예. 자, 문을 열어주세요.
여기지. 어, 뭐야.
웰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할롱이.
호로비들.
할롱이. <laughs> 저녁 먹으러 갑니다. 여기 어때? 짠.
방향 안 찍어.
수요미식회야?
신서유기인데?
아.
할롱이 프로비드. 오늘은 세비야 둘째 날이에요. 세비야 대성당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성가대석.
The time of the year now, you got people falling in love. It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that mistletoe is above. Can hear
히랄다 탑으로 올라갑니다. 걸어 올라가는 거래. Oh my god. 도떼기 시장이었어. 우리는 세비야 대성당을 다 보고 이제 추러스를 먹으러 갈 거예요. 추러스. 여기야 여기. 추러스. 여기서 추러스 튀기고 있어.
되게 무거워. 속이 꽉 찼나 봐.
좀 진한 핫초코 느낌? 쭈피디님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한식당이에요.
한식당이요?
음, 이거는
참기름이 아니라 버터 향이 나는 비빔밥. 고기 맥주인가 봐.
맥주가 괜찮은데?
메트로폴 파라솔에 왔습니다.
이 얘기 다
토마토.
이상하고.
저녁을 다 먹고 지금 플라멩고 공연을 예매해놔서 그걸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공연이 열 시 십오 분이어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아빠 들어갔어.